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깔끔하고 이쁘면서 번호까지 좋은 제네시스 올뉴 G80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21년 2월에 등록한 3.5 터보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거기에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냥 뒤에서 이렇게 보셔도 너무너무 빛이 많이 나는 차량이니까요. 깔끔하고 깨끗하고 관리 잘 돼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꼼꼼하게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올뉴 G80 차량입니다. 보이지 않는 엔진룸, 네, 굉장히 깨끗하죠? 3.5 터보의 차량이라 시원시원하게 잘 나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본넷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돌틴 흔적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유리막 코팅 120만원 품질 보증서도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아시겠지만 이렇게 지능형 헤드램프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전방 추돌 방지와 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밑에 차량 번호는 203 누에 9993번, 차량 번호 9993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휠도 깨끗합니다. 휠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더욱더 깨끗하게 휠 복원해놨고요. 앞뒤 타이어 모두 75%, 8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 또한 굉장히 뛰어납니다. G80 제네시스 전자식 4륜 280만원도 추가되어 있어서 안전성 또한 뛰어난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이시 100% 환불 당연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립니다. 친필로 서명도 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믿고 오셔도 너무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 안쪽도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굉장히 깔끔하면서 관리하시기도 편리한 차량입니다. 안쪽에도 굉장히 깨끗하니까요. 기대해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깨끗합니다.
깨끗하면서 ambient light 빨간 색깔이 유독 빛나네요. 이렇게 메모리 시트 있고요. 팔걸이 쪽 깨끗한 차량이고요. 이쪽에 이렇게 보셔도 시트 상태 무척 깨끗하죠. 하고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엔진 스탑 기능이나 차선 이탈 장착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전동 트렁크 달려 있고요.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도 보시면 말끔하면서 굉장히 이쁘게 이렇게 옆으로 둥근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블루투스 기능이 가능하고요. 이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조향장치 기본이고 수동 모드가 가능한 paddle shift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팔걸이 쪽도 깨끗하고 walk-in 시트가 장착되어 있으니까 운전석에서도 이제 보조석 시트를 조절을 다 할 수 있습니다. 보조석 시트까지 한번 만나보시고요. 깨끗합니다. 보조석 팔걸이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천정 상태까지 무지무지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쪽에는 스마트 버튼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 앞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 120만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차량 킬로수 91,214km 주행을 한 차량이기 때문에 약 10,000km 가까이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신차 보증은 일반 부품 포함한 엔진 미션까지 굉장히 많은 부품이 모두 다 보증이 되니까요. 편안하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이 굉장히 이쁩니다. 일반 계기판과는 확연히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니까요. 안전성 또한 뛰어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14.5인치의 대화면 내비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내비에서 3등분해서 잘 나오고 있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dual full auto 에어컨이나 공조장치 장착돼 있고요. 네, 이 차량 당연히 알고 계시죠? 네, 주차, 자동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주차 버튼이 있어서 앞뒤로 주차가 좁은 곳에서도 자동으로 가능한 차량이고요. 거기에 이 밑에 쪽에 보시면 DIS와 함께 기어봉, 전자식 기어봉이 장착되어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드라이브 모드나 주차 센서 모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위에 쪽 보시면 여기에 이제 커튼 버튼입니다. 뒷좌석 커튼 눌러보겠습니다. 뒷좌석 커튼 잘 올라가고요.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룸미러까지 굉장히 세련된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는 이 위에 카드를 꽂는 데가 있습니다. 하이패스고요. SOS 기능과 블루링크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도 당연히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을 넘어왔는데요. 뒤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이중 차음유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음에도 뛰어난 차량이고요. 거기에 수동 커튼까지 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까지 존중이 되는 차량입니다. 팔걸이 쪽 깨끗한 차량이고요. 뒷좌석 시트는 뭐 누가 타지도 않은 것처럼 말끔하게 신차 느낌의 그대로를 간직하고 있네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깨끗하죠? 그리고 ambient light가 저 밑에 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여러 군데 많이 나오고 있어서 더욱더 선명하게 깨끗한 차량, 좋은 차량으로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팔걸이 쪽도 깨끗하고요. 그 위에는 DIS 장착되어 있고요. 거기에 양쪽에는 열선 시트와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은 이 앞에 쪽에 있는데요. 프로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그 위에는 2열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G80 굉장히 세련된 G80. 네, 요즘에 거의 나오시는 중고 G80 같은 경우는 20년에 등록한 21년형이 가장 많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1년도에 등록한 21년식의 G80으로 준비를 했고요. 최고 저렴한 금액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열심히 노력을 해서 가지고 온 차량이니까요. 많이 많이 만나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차량 3.5 터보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편의사항 같은 경우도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에 거기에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뒤에 있는 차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고 정말 깨끗한 차량 한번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정말 엄선하고 엄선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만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으로 보다 빨리 소식을 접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올뉴 G80 3.5의 터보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21년 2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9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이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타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옵션도 많이 있습니다. 2.5 터보에서 3.5 터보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660만원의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있고요. 거기에 파퓰러패키지 510만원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성 또한 뛰어난 전자식 4륜 280만원까지 해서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정말 깨끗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리막 코팅이 진짜 다른 차량들에 비해 확연히 많이 빛나는 차량이고요. 120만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휠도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깨끗하게 해놨으니까요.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뭐 아시겠지만 3.5 터보에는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승차감 또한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 한 번 더 꼼꼼히 해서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 교환해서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4,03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 많이 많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직접 매입자분 실매물 실차주의 차량이니까요. 더더욱더 안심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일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